유교에서도 복이라는 이 내용에 대한 그 구절들이 있습니다. 오복이라고 하죠. 오복. 첫 번째는 장수, 수, 오래 사는 것. 그런데 이걸 선도적으로 좀 해석을 하면 장수한다라는 것은요, 다스릴 수 있는 주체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냥 막 나이만 오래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당연히 오래겠죠. 그래서 건강하게 장수하기 위해서는 다스릴 줄 알아야 돼요. 육체도 그렇고 감정도 정보도 그 다스림의 주체가 됐을 때 이 장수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부예요. 부, 부유함. 풍요롭고 싶어 하죠. 부유할 수 있는 복을 누리려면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항상 이렇게 바탕에 깔려 있어야 됩니다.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요, 누리지를 못해요. 항상 쫓기죠. 그리고 분별하죠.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이 가진 건 아닌가. 내가 손해보는 건 아닌가. 내가 혹시 덜 가졌나 따지기 전에 감사하는 마음을 먼저 가지는 사람은요, 그 부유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강령이에요. 이것은 몸과 마음의 편안함이죠. 그래서 이 편안함을 누리기 위해서는 앞에 두 가지가 또 선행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예, 장수, 그리고 부유함. 이것이 이루어졌을 때 오는 그 편안함, 강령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강령이 되려면요, 정말로 욕심을 내려놔야 돼요. 욕심내면서 여러분 편안할 수 있습니까? <laughs> 99개 가진 사람이 한 개 가진 사람 거를 뺏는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뺏으려고 하면 편안하지 않아요. 욕심은 사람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진정한 강령함은요, 욕심을 내려놓는 거죠. 네 번째는요, 유호덕이라고 해서 덕을 쌓는다, 덕을 베푸는 것을 좋아한다. 그래서 이 유호덕이 된다라는 건요, 이게 덕을 좋아하고 덕을 쌓는 거, 덕을 베푸는 걸 좋아한다라는 거, 결국 사람을 좋아한다라는 거죠. 사람을 좋아한다라는 건요, 바로 생명 존중 사상이 실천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좋아하는데 사람을 그 좋아하는 마음에 존중감이 없다면 그건 소유욕이겠죠. 그리고 인정에 대한 욕구겠죠. 하지만 있는 그대로 좋아한다면 덕을 쌓게 되는 거죠. 마지막은요, 고종명이라고 해서 깨끗한 죽음. 인간의 도리를 다하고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 그래서 편안히 간다고 하죠. 우리말로 하면 돌아가신다. 예, 그걸 선도에서는 천하라고 합니다. 인간 완성을 이루고 본래의 자리로 돌아간다. 그래서 유교에서는 이 다섯 가지를 오복이라고 합니다.